JJsMUM입니다. 삼십 년 경력의 일식 장인이 만든 카이센동 브랜드 기요항을 방문했어요. 정의옥 에프앤비의 두 번째 브랜드로 기요향을 출시했죠. 아홉 번째 스토어로 올해 칠월에 오픈한 곳 판교점이에요. 다찌가 있어서 좀 더 신선한 음식을 바로바로 제공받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총 일곱 가지 덮밥 요리가 준비되어 있어요. 제이타쿠동과 우니동이 맛있다고 들었는데 우니동에 게살이 더 들어간 것이 제이타쿠동이에요. 생맥주도 준비되어 카이센동과 함께 즐기실 수 있어요. 해초 샐러드, 사시미 네 점, 메인 메뉴, 오차츠케, 디저트까지 다섯 가지 단계로 모든 음식은 세미코스로 제공돼요. 해초 샐러드가 나왔어요. 새콤달콤한 맛이 입맛을 돋구어 주는군요. 입안에 넣자마자 녹아버리는 참치회를 땅콩과 참깨를 섞은 소스에 와사비를 섞어서 두 점은 오차츠케에 올려 먹으면 돼요. 우니동이에요. 바다 심해의 분화구가 평평해진 곳을 처음 발견한 사람의 이름이 기요라는 사람이었대요. 간장에 와사비를 섞어서 한 번에 부어 비벼도 좋고 저처럼 조금씩 비벼도 좋아요. 간장 없이 신선한 식재료만의 맛을 즐기다가 넣는 걸 선호해요. 모든 덮밥에 들어가는 기본 재료는 참치뱃살, 참치, 오징어, 청어알, 오이, 참소라, 백고동, 새우, 연어알 총 아홉 가지 종류와 대파. 여기에 성게알이 올라간 것이 우니동. 성게알에 게살이 올라가면 제이타쿠동인 거예요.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 버무려진 기본 재료들이 많이 넣어도 짜지 않는 간장에 맛과 은은하게 조화된 것이 마지막은 깔끔하기까지 한 맛이었어요. 다 드시고 나서 다찌에 그릇을 올리면 담백한 생선 육수를 부어주시는데 밥과 함께 말아서 남은 참치의 두 조각을 얹어 드시면 좋아요. 저는 오차츠케를 안 좋아해서 패스했어요. 마지막으로 디저트로 푸딩이 나왔어요. 부드러운 식감의 커스터드 푸딩이에요. 단맛이 있는 푸딩이라 호불호는 있겠지만 저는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다 먹었어요. 에피타이저부터 디저트까지 세미 풀코스로 손색 없는 곳이었어요. 꾸준한 맛집 리뷰 계속 이어갈게요. 이상 JJsMUM이었습니다.